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운터운터카운터입니다. 네, 오늘 할 게임은 마인크래프트. 오늘은 마플이 없네요. 되게 심심한데? 여튼 옆에서 막 소리 지르고 막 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너무 시끄럽죠? 아니 내가 저러면 자막을 다 넣어야 돼요. 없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여튼 오늘은 운터 혼자 있으니, 운터는 보통 혼자 있으면 마인크래프트를 연습하거든요. 오늘은 연습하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하죠. 네, 오늘은 하이픽셀 서버에 들어와서 아무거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운터는 혼자 있으면 마인크래프트를 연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마플한테 여튼 뭐 여러분이 생각하는 거 맞겠죠? 여튼 그렇기 때문에 운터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 되겠죠. 오늘은 어떤 게임을 해볼까요? 뭐 하이픽셀 같은 경우는 다양한 게임들이 있죠. 여기 보시면 일단은 하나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운터가 제일 궁금해하는 것부터 해볼게요. 빌드 배틀은 많이 해봤으니까 일단 패스. 오늘은 아케이드 게임에서 몇 개를 해봅시다. 네, PVP는 안 합니다. 솔직히 PVP를 해야지 연습이 되긴 하지만 그거는 나중에 되니까요. 나중에 연습하면 되니까 그거는. 여기 보시면은 뭐 Creeper Attack이라든지 파티 게임, 뭐 World in the World. 잠깐만요. 왜 게임 소리가 안 나지? 안 나네. 풋볼, 하이픽셀 픽셀 페인터. 이거 뭐지? 굉장히 재밌어 보인다. 근데 12명 플레이 중에 사람이 없는데. 하이픽셀 이거 운터가 제일 좋아하는 거죠? 운터가 제일 좋아하는 거. 드래곤 워스, 엔더스, 갤럭시 뭐 이렇게 있는데 사람이 제일 많은 걸로 하죠. 이 Mini Wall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람이 제일 많네요. Mini Walls, Mini Walls, 작은 벽 아닙니다. 여튼 이렇게 해보도록 하죠. 뭔 게임이죠 이거? 뭐야 이거? 일단 뭔 게임인지 일단 볼게요. 일단 개인전 같고 맵 필드를 보면은 벽이 하나 세워져 있는데 팀전인가요? 팀전 같은데? 빨간색, 파란, 블루팀. 아, 팀전이네요. 이거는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왠지 운트롤 필이 느껴지기 때문에. 나는 팀원의 피해를 주기 싫거든요. 네, 그러니까 패스. 나는 팀전 안 하고 개인전을 원한다. 그런 마음이네요. 이거 해보자. 이거 궁금해. 응? 지용이 불러온다고? 뭐야? Resource pack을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빠르게 다운로드를 하시... Resource pack을 다운로드하라고?
아, resource pack을 다운받고 오라네요. 그래요? 그래요. 다음에 하죠. 뭐지? 배드워즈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죠. 사실 이것도 운터가 처음 해봅니다. 아, 처음은 아니고 옆에 오른쪽 보시면 이렇게 레벨이 나오네요. 들켰어 벌써. 운터 망했죠? 여튼 저거는 이제 다른 사람 뽑겠어. 좋아요. 다른 사람들하고 했던 기억이 나는데 저건 팀전 결과일 겁니다. 네, 저는 혼자 우승한 적이 없고요. 규칙과 룰은 알지만 그래도 운터는 하지 않아요. 이거를 <laughs> PVP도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배드워즈 한번 해보도록 하죠. 혼자. 일단은 굉장히 불안한 게 일단 해보죠. 개인전으로. 일단은 여러분들에게 먼저 말씀드릴 거는 운터는 이거를 거의 해본 적이 없으며 운터 같은 경우는 PVP를 잘 안 하고 더군다나 일단 이 게임의 룰을 잘 몰라요. 6번 이긴 거는 이제 저희가 아는 지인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팀전해서 이제 한 거거든요. 저도 일단 잘 기억은 안 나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당신은 침대를 보호하면서 적들의 침대를 파괴하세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에메랄드가 자원을 주고 저 침대가 있죠? 저 침대를 지키면 되는 아주 심플하고 간단한 게임인 것 같습니다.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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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내가 했던 게임 맞니? 뭐 이렇게 바뀌었어? 일단 나는 나무로 조금 막겠어. 나무가 제일 중요하지. 이 게임에서 나무는 굉장히 좋은 보충 자료이기 때문에. 하얀색 침대네요. 일단 기본적으로 나무로 이렇게 딱 둘러주고면 좀 좋지 않겠습니까? 좋죠? 여러분들? 일단 비법 같은 거 하나도 모르기 때문에 일단 그냥 대충대충 하겠습니다. 저는 몰라요. 이거 양털로 막으면 안 되겠죠? 양털은 저의 소중한 길을 만들어주기 위한 친구이기 때문에 양털로 막지 않겠습니다. 근데 지금 뭐 해야 되죠 도대체? 이제 뭐 해야 될까요? 운터는? 도대체 뭘 해야 할까요? 벌써 침대 파괴됐어. 이거는 말도 안 돼. 일단은 운터는 일단 검을, 아, 네, 미안합니다. 일단 돌검으로 바꿔보고요. 저 앞에 가면은 아이템들이 있죠? 일단 이쪽으로 오는 애들은 없는 것 같으니까 저기 살짝 이쪽으로 가서 다이아몬드를 먹어야 되지만 저 하얀색 친구가 오고 있어요. <laughs> 정말 초보적인 플레이다 이거. 잠깐만, 이거 정말 초보적인데? 너무 너무 너무한데? 아, 예.
운터는 몰라요 이런 거. 아, 일단 양털을 일단 막자. 일단 최대한 막고요. 자, 일단은 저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운터는 힘을 합쳐서 힘을 내서 한번 가보도록 하죠. 네. 여기서 혹시 뭐 뒷걸음질 하다가 뭐 화살을 맞거나 막 이런 불상사가 일어나는 건 아니겠죠? 일단은 침대가 있으면 운터는 부활이 된다고 들었습니다. 일단 저 친구 굉장히 까빠가 좋은데? 저 다이아몬드 입고 있어요 벌써? <laughs> 저 친구 벌써 다이아몬드 입고 있는 거야? 아닌데? 색깔이 하늘색이어서 하늘색 갑옷을 입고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운터는 좋아요. 일단 모르겠네요. 4개가 더 필요하네. 일단 좋은 걸로. 무조건 좋은 게 좋으니까, 그쵸? 비싼 거는 무조건 기분이 좋다. 그런 마인드로 일단 뭐 영구적인 사슬갑옷을 구입했습니다. 아, 깔끔하군요. 좋아요. 굉장히 진행이 아주 수월하게 되고 있습니다. 일단 저기 있는 다이아몬드를 좀 먹고 싶은데, 네. 조금 뭔가, 모르겠네요. 엔더 전자, 아, 오케이, 오케이. 여튼 뭘 해야 되지 대신하는? 블록 원래 이거밖에 없습니까? 아, 여기 또 있네. 엔더 돌, 엔드의 돌. 철이 15개 필요하다고? 아, 철이 별로 없네요. 그러면 사다리. 사다리도 있네. 흑요석, 에메랄드 4개. 그러면 저기 한번 가보도록 하죠. 저쪽 동네 한번 가봅시다 그냥. 저 친구 다이아몬드 갑옷 입고 있네. 저 친구 내가 못 이기는데? <laughs> 저 친구 내가 못 이기는데? 큰일 났는데? 운터 망했는데? 잠깐만. 아, 여러분들 오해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이거 보고 조금 뭔가, 네, 답답해 보일 수도 있는데, 운터는 진짜 이거 처음 해봅니다. 혼자는 처음 해보지. 저 친구 이쪽으로 넘어올 것 같거든요. 저 친구 아닌가? 저 친구를 어떻게 죽이지? 내가 저 친구를 죽이고 저쪽으로 넘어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아니면 저쪽 쭉 가랄까? 아니면 저쪽을 죽일까? 저기를 노려볼까요? 한번? 나는 한번 노려? 운터는 노려? 가는 거야? 어? 일단 양털은 최대한 많이 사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laughs> 양털은 최대한 많이 사도록 하죠. 양털 매니아야. 양털만 사고 있어. 양털을 잔뜩 사. 괜찮아. 일단은 기본적으로 전진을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일단 집에서 나가야지. 집에서 나가야 돼. 아닙니까? 집에서 나가야지. 벌써 6째 도착했어요. 이거 주세요. 네. 아, 네. 아, 예. 아, 다이아몬드 하나 얻었어요, 여러분들. 저 다이아몬드 하나 얻었어요. 저 친구가 이쪽으로 올 것 같네요. <laughs> 저 친구 뭐죠? 저쪽에 다이아몬드 갑바를 입고 지금 현재 나를 열심히 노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 원래 선빵이, 아! 나는 선빵이 필승이라 들었는데 다 거짓말이었군요. <laughs> 이 친구 <laughs> 내가 못 이기잖아. 네, 그렇습니다. 네, 이것도 고임. 아! 아! 아니? <laughs> 아! 네, 그렇습니다. 오늘도 하이픽셀에서 아주 재밌는 게임을 즐겨봤네요. 내 모습은 왜 안 보이죠? 네. 아, 네. 빨리 로비로 돌아갑시다. 이런 재미없는 게임 하지 말고 여러분들 우리 재밌는 거 합시다. 네. 재밌는 거 합시다, 우리. 아, 이런 플레이가 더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이런 플레이가 더 재밌고 신선한 거죠. 이렇게 초보들의 조금 뭔가 느낌을 본 죄송합니다. 아! 다행히도 이번에 아무도 다치지 않았군요. 라운드 종료. 뭐요?